확실히 기억이 훨씬 더 오래 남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 정도로 많이 기억이 난다는 게 진짜 놀라웠고,
중고등학교 때는 을 몰랐었는데 이 방법을 알았다면 5배는 더 빨리 영단어를 끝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 3학년 올라가는 최국빈이라고 합니다. 경선식 영단어에 잘못된 점이 있으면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 2학번 진영승이라고 합니다.
약학 기본과정 4학년에 올라가게 된 유지환이라고 합니다.
실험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경선식 강의로 1시간에 100단어를 암기하고 일반 암기로도 1시간에 100단어를 암기합니다. 그렇게 각각 100단어씩 암기하고 나서 3시간 후에 시험을 보고 일주일 후에 다시 시험을 보고 한 달 후에도 다시 시험을 봐서 각각의 결과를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100단어 암기하고 3시간 후에 시험 봤는데 점수 차이가 확연하게 느껴지죠? 경선식 영단어가 조금이라도 유리하게끔 진행이 됐다라고 하면은 O, 아니다 하면은 X라고 적어주세요. 모두 X라고 했습니다. 일주일 동안 전혀 복습을 하지 않은 상태로 오늘 오자마자 시험을 봤는데 점수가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요?
경선식으로 연상해서 외우는 게 훨씬 잘 외워졌다는 걸 느껴서 신기했습니다.
확실히 기억이 훨씬 더 오래 남는다는 걸 느꼈습니다.
이 정도로 많이 기억이 난다는 게 진짜 놀라웠고.
경선식 암기는 6분 복습하고 1시간 후에 똑같이 시험을 봤는데 95점, 99점, 무려 100점을 받았습니다. 복습을 조금만 해도 그 차이는 훨씬 더 벌어지게 됩니다. 일주일 후 테스트 다음에 6분을 복습했었잖아요. 자, 그 6분을 복습하고 나서 자, 오늘 한 달째 돼서 시험을 또 봤습니다.
주작 아니냐는 의혹이 생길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거짓말이라면 제 롤 계정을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 한 달간 실험해 본 결과 경선식 영단어는 발음을 망친다. 자, 들어주세요. 나중에 연상만 생각난다. 연상이 뒤죽박죽된다. 연상을 거치기 때문에 뜻이 바로 떠오르지 않는다.
중고등학교 때는 경선식 영단어를 몰랐었는데 이 방법을 알았다면 5배는 더 빨리 영단어를 끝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경선식 영단어를 몰랐던 게 진짜 후회됩니다. 진심입니다.
공부를 못한 학생들만 쓴 암기법이라든가 발음을 망친다든가 그런 소문들은 터무니없는 소리이며.
이 암기법에 대한 확신을 또 가지고 갈 수 있게 돼서 좋았던 경험인 것 같습니다.